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그 디엔지 벽난로의 그 개발자인 신성복이라고 합니다. 저는 20대부터 불만 쳐왔는데요. 불 중에서도 이제 고체 연료, 그 제일 어려운 나무 또는 석탄 난로만 만들어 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신재생 에너지에 깊이 해외에 많이 그 관여를 해서 국책사업에도 많이 뛰어들었는데, 제 평생에 이런 발표에는 처음입니다. 많이 어설플 텐데 앞에 분들은 참 잘하시던데 이해하고 좀 들어주셨으면 고맙겠고요. 언제나 질문해 주시면 에너지에 관한 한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은 제가 소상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열을 만치다 보니까 고유가 시대의 난방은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이래서 참 고민을 많이 하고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불은 어떤 것인가 하면은 우리가 그 어떤 물질이 산소하고 결합이 되면서 어떤 물질의 착화 온도가 되면은 그 과정에서 불 붙는 것이 이제 우리가 불이라고 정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따왔는데요. 어떤 방식이든지 간에 어떤 기구를 만들어서 거기에 나무가 됐든 기름이 됐든 가스가 됐든 착화 온도가 도달했을 때 붙는 것이 불이라고 합니다. 가장 어렵고 힘든 것이 장작불입니다. 왜냐하면 기름이나 가스는 일정한 양을 우리가 조절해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소프트하게 기계를 만들면 되는데, 장작이나 석탄, 고체연료는 그 불이 타면서 부피도 많지만 거기에서 나오는 미세먼지라든지 그 다음에 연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잡아줘야 되는 그런 기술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하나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난로라 그러면 따뜻할 난자하고 화로 화자를 써서 열기구를 만들어 사용하고 있는데요. 시중에 보면은 난로들이 참 오랫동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궁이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에 쓰고 있는 고체 연료의 그 나무 장작 난로는 옛날에는 수입해서 많이 썼습니다. 수입해서 많이 썼고 우리나라는 그냥 철공소에서 그야말로 열기체 공학적인 그것도 없이 그냥 불만 잘 타면 된다고 해갖고 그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거기에서는 이제 미세먼지라든지 연기라든지 냄새라든지 이런 게 나오면서 거기에서부터 많은 우리 호흡기 장애를 일으킨다거나 또 그걸로 인해서 집안에 쾌쾌한 냄새가 나고 이래서 사용하지 않거든요. 안 하는 경우가 많고, 더군다나 특별히 그 나무 보일러나 이런 데 보면은 보일러실에 들어가 보면 아주 격한 냄새가 많이 나옵니다. 다 나무에서 나오는 타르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소해서 이 난로를 집안으로 끌어들일 것인가, 이거를 저는 20대부터 지금까지 연구 개발을 해왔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서도 이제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기름이나 이런 것들이 샀기 때문에 그게 별로 그냥 부의 상징으로만 썼지, 요즘 들어서 이제 고유가가 되다 보니까 전부 다 나무에 관심을, 돈을 적게 드는데 관심을 갖고 이러는데, 사실은 미세먼지나 이런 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많이 꺼리끼고, 그래서 고객들이 저한테 오시면 대체적으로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한 10가지를 질문을 했는 걸 나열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조금 이따 말씀을 좀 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는 제가 나름대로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난방비에 대한 비율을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현재 시중에 보면은 장작이 1톤당에 약 24만원에서 한 28만원 수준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1톤 나무가 1kg에 나오는 열량이 약 한 4,000칼로리가 나옵니다. 그걸 대비를 해서 보면은 2톤인 경우에 열량을 갖고 나왔을 때에 그 금액을 1로 정했습니다. 1로 정해서 봤을 때에 전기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의 열량을 쓰려고 하면 얼마나가 들어가는가 하면 전기는 약 한 3.7배가 들어갑니다. 저희들이 이게 뭐 저 마음대로 만들었는 게 아니라 저쪽에 인터넷이나 이렇게 보면 전기 같은 경우에 1kcal가 850칼로리의 열량을 내는 거거든요. 그걸 곱하기를 하고 나누고 하면은 장작에 같은 약 40, 지금 4200칼로리니까 80한 4만 칼로리를 다다르려면 약 한 3.7배의 금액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석유 같은 경우에 1리터에 약 9,000칼로리가 나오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약 한 2.27배, 그리고 LPG 같은 경우에도 2.26배가 들어간다고 이렇게 계산하면 거의 비슷할 겁니다. 예.
물론 장작 판매하는 사람이 양을 좀 속일 수가 있겠고 이랬지만 공식적인 계산을 보자면은 요 범위 내에서 이제 난방비가 나무가 그나마 좀 싸게 든다고 볼 수 있겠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은 보통 소비자들께서 얘기하시는 게 펠렛은 어떻냐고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 펠렛은 사실은 나무, 그 외국에서 나무 목재에서 생겨 나오는 톱밥을 어떻게 활용할 데가 없을까 해서 펠렛을 많이 수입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명박 대통령 시절 때 그 일자리 창출을 위해 갖고 간벌 사업을 많이 했습니다. 연세 많은 분들을.